이거다, 이거다.
아, 진짜. <laughs> 장마철 필수품 와이퍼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제 차는 아닌데 2014년식 520D 모델이고 와이퍼는 보쉬 에어로 트윈입니다. 이것저것 다 써봤지만 보쉬 에어로 트윈이 가장 좋았습니다. 사이즈 확인해 보시고요. 가격은 2만원 중반이었습니다. 그럼 와이퍼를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릅니다. 이제 와이퍼 레버를 위로 끝까지 밀고 5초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와이퍼를 빼야 하는데요. 일단 와이퍼 arm을 들어줍니다. 와이퍼를 빼고 와이퍼 arm을 조심스럽게 앞유리에 내려놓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자칫 이런 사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이 긴 거였지? 오른쪽이 긴 거 아니야?
왼쪽. 날 바보로 <laughs> 구멍이 없지? 아이고. 어?
구멍이 없어?
사이즈 달라.
사이즈가 달라?
좀 작잖아.
휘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닌데?
야, 구멍이 안 맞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
쏘렌토가 아니, 이게 쏘렌토인가? 잠깐만.
아, 쏘렌토라고 더 긴 건 아니야. 사이즈가 있잖아.
또 길잖아.
아, 그러니까 더 긴 게 이 차에 맞는 걸 수도 있지. 주문한 거 봐봐.
아, 주문 그건 없어.
야, 섞이지 않게 해라.
이거다, 이거다.
아, 진짜.
<laughs> 다시 집어넣어, 집어넣어.
<laughs>
이거 집어넣어.
와이퍼를.
이거 집어넣어. 아, 이게 더 작구나, 쏘렌토가.
야, 쏘렌토가 차가 크다고 와이퍼도 더 큰 건 아니지.
이거 줘, 이거 줘. 이게 줘. 그러네. 이거 아까 어떻게 들어가 있었지?
어? <laughs> 네가 알아서 넣어. 아, 진짜 와이퍼도 못 가. <laughs>
언박싱. 언박싱 몰라?
언박싱 유튜버 브리즈아입니다.
뭘 후려요?
이만.
야. 아, 구멍 있네. 야, 예전 거 갖고 와봐, 예전 거.
똑같아.
똑같네, 똑같네.
완전 똑같은데? 뭐지? 이것도 made in 벨기에인데?
얘는 어딘데?
Made in 벨기에.
그럼 얘가 납품하나 보지.
어?
<laughs> 보쉬가 납품하나 보지.
아, 원래 그런가?
<laughs> 어.
아니, 이것도 갈았을 거 아니야.
아, 이게 보쉬 에어로 트윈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어.
이것도 역시 에어로 트윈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봐, 이게 기존 거는 이렇게 다
아. 그러니까 그럼 소리가 나지.
소리가 나.
드드득 드드득 소리 나지.
소리가 나더라고.
아, 진짜 이거 갈 수 있지? 아, 진짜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건가?
아, 반대로 했잖아.
아니야? 맞잖아.
아씨, 안 속네.
아, 진짜.
<laughs> 야, 길이 맞춘 거 맞아?
아, 맞다고. 해볼까?
해봐, 해봐, 해봐. 한 번 더. 괜찮아?
지금 소리 안 나네.
괜찮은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도 좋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us.